자, 시장 읽어보고 이번 주는 또 우리가 어떻게 매매를 해야 될지 한번 그림을 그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시장은 불확실성 해소 기대감이 생기고 있는 것 같아요. 일단 중국 제외 팔월 일일 관세 확정이 되죠. 그죠? 그런데 계속해서 관세 확정을 됐다가 유예했다가 된다고 했다가 유예했다가 계속 유예를 하고 있는데, 이제 팔월 일일 한다 그러는데 이제 진짜 더 이상 미루지 말고 관세를 십 퍼센트 때리든 십오 퍼센트 때리든 이십 퍼센트 때리든 때리고 이제 끝내자. 이제 시장에서는 그런 이제 요구, 계속해서 관세가 유예가 되면은 일단 당장은 유예가 돼서 큰 충격이 없으니까 좋긴 한데, 유예가 되고 또 그날이 오면 또 불안해야 되고, 그렇기 때문에 계속해서 불확실성이 남아 있잖아요. 이 불확실성 좀 이제 없애자. 팔월 일일에 관세 진짜 매기고 끝내자. 여기 관세에 대한 불확실성 해소 기대감이 생기고 있다. 아, 하지만 하나의 불확실성은 또 존재를 해요. 뭐냐면은 실적이죠. 지금 뭐 경제가 너무 좋아서 막 증시가 올라가는 게 아니잖아요. 그죠? 우리나라도 미국도 뭐 엄청 좋고 이런 거 아니에요. 그런데 증시는 뭐 신고가, 뭐 코인도 신고가, 계속해서 신고가 올라가고 있다. 경제와 주식은 좀 별개로 봐야 되는데 주식은 미래를 끌어다 쓰는 거잖아요. 미래에 좋을 것이다. 그것이 중요한데 실적까지 좋게 나온다. 그러면은 지금 기대감 장세에 더 힘을 실어줄 수 있는 거고, 실적이 안 좋게 나오면은 힘이 살짝 빠졌다가 또 올라갈 수도 있겠죠. 그죠? 계속 말씀드리지만 큰 그림으로는 상승장이다. 대세 상승장이다. 근데 그 안에서 뭐 자잘자잘한 뭐 요런 자잘자잘한 조정, 뭐 이거는 언제든지 있는 거고, 뭐 조금 뭐 실적이라든지 관세에 대해서 너무 큰 충격이 있으면 뭐 훅 내려갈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은 언제나 존재하지만 내려가는 것은 다 기회로 보자. 상승장이다. 자, 이번 주는 미국 실적 말고는 이렇다 할 큰 이슈는 없는 것 같아요. 자, 지난주에 미국 지표들이 괜찮게 나왔어요. 지난주 화요일에 소비자 물가지수 뭐 괜찮게 나왔고, 수요일에 산업생산 예상치 상회를 해줬고요. 그 다음에 목요일로 가면 소매 판매 예상치 상회, 실업수당도 예상치 하회를 해줬고, 제조업활동지수도 많이 튀어졌고, 소매 판매 예상치보다 많이 튀어졌고, 그 다음에 금요일로 가면은 미시간대 소비자 기대 심리 지수가 예상치보다 또 많이 나왔죠. 일단 지난주 지표만 보면은 미국 경제가 뭐 나쁘지 않다, 이렇게 볼 수가 있고, 또 제일 중요한 것이 금리잖아요. 금리. 미국 연준 위원 중에서 미국 연준 이사 윌러, 일주일 전 기사예요. 칠월 금리 인하 의견 재확인. 이 윌러 연준 이사는 일주일 전에도 이주일 전에도 삼주일 전에도 지난달에도 계속해서 금리 인하 하자고 계속해서 외치고 있어요. 근데 이사가 아닌 의장인 파월은 계속해서 뭐 신중하게 보자, 지금 안 된다 안 된다 계속 이러고 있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트럼프 입장에서는 짜증이 나가지고 막 자르려고 그러고 뭐 막말도 하고 있고, 파월 의장을 압박을 많이 하고 있죠. 금리 좀 제발 좀 내리라고. 뭐 이 사람이 보면은 뒤에 정치적인 것이 아니야 라고 하지만 심히 합리적인 의심이 된다. 이 사람이 권력에 대한 야욕이 심히 의심이 든다. 트럼프가 미는 차기 연준 의장 일 순위가 윌러다.
윌러 이사가 이렇게 금리 인하를 계속 외치면서 트럼프에게 어필을 하고 있죠. <laughs> 나, 나 이쁘지? 다음 의장은 나 시켜줄 거지? 이러면서 파월에게 반기. 이 주 뒤에 금리 내려야. 이 주 뒤에 에프오엠씨 회의가 있어요. 이번 달 말 칠월 삼십일입니다. 이제 이 주 남았어요. 금리 결정이. 지금 합리적인 지금 경제를 보나 뭐 인플레를 보나 뭐 파월의 의지로 보나 일반적인 상황만 놓고 본다면 이번에 금리 인하를 안 할 가능성이 큰데 이인자 윌러가 계속해서 금리를 내리자고 말을 하니까 이번 달에 혹시라도 내리는 거 아니야라는 금리 인하 기대감이 생겼다. 자, 그러면 아직 팔월 일일 관세 종료가 되지 않았고, 그 다음에 실적이 만약에 나쁘지 않다면 그 다음에 금리 인하 기대감이 생겼고 미국 각종 지표들이 잘 나오고 있다. 지금 당장은 뭐 큰 악재가 안 보이죠. 그죠? 오히려 지금 뭐 기대감이 더 많고, 그래서 미국 지수도 지금 계속해서 오선을 타고 올라가고 있고 추가로 더 상승할 가능성도 충분히 가지고 있습니다. 하지만 알에스아이 칠십 이상으로 올라가고 그 다음에 다시 내려왔다가 또다시 칠십 이상으로 올라가고 있고, 칠십 이상부터는 어디까지 올라갈지 모르는 버블로 들어가는 거다. 여기서 끝나고 내려가도 할 말이 없고, 여기서 더 많이 올라서 팔십, 구십까지 여기서 오 퍼센트, 육 퍼센트, 칠 퍼센트 더 올라가도 할 말이 없는, 우리는 알지 못하는 미지의 구간으로 지금 들어가고 있다. 그래서 계속해서 오선을 타고 미증시가 오 퍼센트 이상 급등이 나온다 하더라도 지금은 미국 지수 이티에프 큐큐큐, 티큐큐큐, 엑스오엑스엘 등 미국 지수 이티에프를 지금은 들어가지 말자. 알에스아이 버블 구간 들어갔고, 그 다음에 미국 공포지수가 칠십으로 극단적 탐욕 구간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. 물론 이게 이제 칠십오고 극단적 공포의 초기이기 때문에 더 극단적 공포로 팔십까지, 구십까지도 지금 단기적으로 갈 수 있어요. 그러면 단기간에 증시가 더 급등이 나오겠죠. 그것을 못 먹는 한이 있더라도 이렇게 오르다가 한 번에 이렇게 내려가겠죠. 칠십오가 칠십팔, 팔십오까지 가더라도 중립이나 공포까지 내려가는 경우가 한 번은 오겠죠. 미국 지수 이티에프 지금 가진 것만 상승을 즐기고 만족을 하자. 다음 기회에 또 온다. 지금 미국 공포지수가 여기 탐욕이고 공포죠. 그죠? 탐욕, 공포, 탐욕, 공포 잘 안 밀어주고 있어요. 지금 조정을 잘 안 받고 있는데 탐욕 쪽으로 이걸 더 깨고 더 이쪽으로 갈 수도 있어요. 십오 점 삼까지 찍을 수도 있고 뭐 여기까지 십사까지 찍으러 더 단기적으로 급등을 할 수도 있다. 하지만 크게 보면은 공포와 탐욕이면은 탐욕의 극쪽이 있잖아요. 만약에 여기서 여기까지 가더라도 요거 못 먹는 거 포기를 하더라도 그 다음에 한 번에 이렇게 튀어줄 거다. 공포 쪽으로. 자, 역사가 그렇잖아요. 아무리 상승장 탐욕 쪽으로 간다 하더라도 그 안에서 한 번은 조정을 받는다. 한 번은 조정받는다. 한 번은 조정받는다. 그죠? 그 한 번 조정받는 것이 이번 달 말이 될지 팔월이 될지 구월이 될지 모르겠지만 일 개월에서 이 개월 안에 한 번쯤은 올 수가 있겠다. 그때 너무 겁먹지 말고 사면 되니까 지금은 미국 지수 이티에프를 중장기로 하기 위해서 미국 주식 계좌에다가 예치금을 잘 쌓아놓자. 미국 지수 중장기는 이렇게 한번 보고요. 국, 국장도 지금 분위기가 뭐 계속해서 나쁘지 않습니다. 자, 상승하고 쉬어주고 또 상승하고 쉬어주는 구간이에요. 지금은 삼천이백 포인트를 공방을 하고 있습니다. 여기 파란색이 삼천이백 포인트거든요. 자, 삼천이백 포인트를 중앙에 두고 오르면 내리고 오르면 내리고 내리면 오르고 또 여기 음봉 주고 난 다음에 양봉이 나왔죠. 그죠? 자, 그러면서 지난주 가이드를 드렸죠. 여기만 지켜준다면 상승 추세는 계속해서 살아있다. 자, 그러다 여기를 돌파하면 추가 상승이 가능하겠죠. 해서 이때부터 계속 똑같은 전략이에요. 그죠? 막 이렇게 오를 때 종목도 막 오를 때 사는 게 아니라 조정을 줄 때, 조정을 줄 때, 조정을 줄 때가 줍줍으로 괜찮고, 예를 들어서 두산에너빌리티 원자력 관련주죠. 막 이렇게 오를 때 오를 때 사는 게 아니라 쉴 때 똑같은 금액 백만 원, 백만 원, 백만 원, 백만 원, 사백만 원 매수되고 상승 챙기고, 백만 원, 이백만 원, 삼백만 원, 사백만 원 챙기고, 백만 원, 이백만 원, 삼백만 원 오르면 챙기고. 외국인이 지금 지속적으로 사주고 있는데 외국인 수급도 중요하겠지만 중요한 건 기관 수급이에요. 기관. 기관 같은 경우는 좀 지그시 사고 어, 조금 길게 가져가서 팔고 나오는 성질이 있고, 외국인은 단타 세력이 너무 많다 보니까 지난번 이렇게 쉬어줄 때 기관이 좀 들어와주고 난 다음에 상승을 보여줬죠. 그죠? 이번에도 삼천이백 포인트 공방에서 여기까지는 좀 팔다가 삼 거래일 연속 기관이 좀 들어와주고 있습니다. 그러면서 여기 고점대 돌파 기대감을 만들어주고 있습니다. 아무리 돈을 벌고 싶고 아무리 뭐 시장이 좋다 하더라도 주식 비중 백 퍼센트는 만들지 말고 욕심을 좀 줄여서 매매를 하자. 욕심을 줄이면 많은 것이 해결이 돼요. 익절도 해결이 되고 손절도 해결이 되고 혹시 내려가더라도 급락하더라도 손실도 줄일 수가 있고. 자, 국장은 최근에 기술주 플러스 테마주가 좀 움직여주고 있는데 다들 무시하고 망할 거라 했던 이차전지주가 최근에 강세를 보여주고 있고, 그다음에 삼성전자가 박스권 돌파를 하면서 반도체도 일부 움직여주고 있고요. 뭐 여기 뭐 인공지능, 로봇, 제약바이오 여기까지 기술주로 본다면은 플러스 테마로 탈플라스틱, 그 다음에 폴더블 폰, 애플도 이제 폴더블 폰 한다 그러고, 삼성 이번에 발표한 Z 플립도 반응이 괜찮고 이제 또 단통법이 폐지가 되죠. 그러면서 스마트폰 관련주들 좀 움직여주고 있고, 그리고 계속해서 강조드린 화장품 계속 강세고, 그다음에 엔터주, 그다음에 스테이블 코인, 가상자산, 원자력, 방산 지금 요렇게 좀 움직이고 있는 시장이다. 코스피는 계속해서 뭐 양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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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양봉이 많아질수록 음봉을 생각해야 되고, 음봉이 하나 또는 두 개, 세 개 나올수록 양봉을 생각해야 되고, 그렇게 계속 지그재그를 염두를 해보셔야 되고, 그 다음에 단기적인 방향성은 지난주와 똑같이 이렇게 방향성을 잡으면은 돌파 시 추가 상승, 자 이탈 시 밑으로 기간 조정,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비트코인의 십일만 달러가 중요한 지지 라인인데 여기까지 올 수도 있고 안 올 수도 있고, 워낙 지금 힘이 강하기 때문에 안 올 가능성도 좀 보인다. 그래서 지금 이미 가격이 높기 때문에 지금 들어가는 것은 매우 늦었긴 하지만 조금이라도 먹기 위해서는 양봉보다는 음봉을 좀 노려야 되겠죠. 가지고 있는 물량은 계속해서 홀딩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큰 그림 이렇게 세우고 난 다음에 지금 시장에서는 기대감도 있지만 이 기대감이 유지가 되는지 무너지는지도 확인을 해야 되고, 우리가 앞으로 확인해야 될 거 실적, 그죠? 그 다음에 금리나 기대감이 유지가 되는지 꺾이는지, 그 다음에 관세에 대해서 어떤 얘기들이 계속해서 나오는지 보면 에프오엠씨도 월말, 실적도 월말로 갈수록 더 많아지고 관세도 월말 월초, 아, 칠월 말 팔월 초에 또다시 변동성이 있을 수 있겠네요. 그죠?